입니다. 네. <laughs> 네, 음악 주세요. 네.
오가느티 나무길을 따라 조령 상관문까지 봄, 여름, 가을, 겨울 사계절이 아름다운 곳, 물맑은 계곡 한 폭의 동양화 같은 괴산의 쌍곡화양 그곳 옥수수 한입 베어 물고 간바람에 취해 한잠을 잘 때 미선나무 위에 까치가 반갑다고 노래하는 이곳은 괴산. 아름다운 괴산, 아름답다 괴산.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예선인의 발자취. 아름다운 괴산, 아름답다 괴산. 떠나면 그리워 다시 와야지.
오빠 이리 오세요. 우후, 이리 오세요. 반갑습니다.
청결고추 한입 베어 물고 시원한 계곡물에 발 담그고 산막이의 길 충청도 양반길을 노래하며 걸어가보자. 아름다운 괴산, 아름답다 괴산. 먹거리 볼거리 즐길거리 예선인의 발자취. 아름다운 괴산, 아름답다 괴산. 떠나면 그리워 다시 와야지. 떠나면 그리워 다시 와야지. 괴산.
네, 감사합니다. 이 노래 맞습니까? 네, 어디서 들으셨어요?
아, 저기 여기 군청 직원분이 네, 들려줬어요.
어머, 어머, 어머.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유튜브에 신명화 TV, 네, 그리고 또 신화방송 공연기획사 구독 좀 눌러주십시오. 네, 거기 들어가시면 제 채널이에요. 네, 신명화 노래 많이 있으니까 신명화 TV 그리고 또 신화방송 공연기획사 구독 좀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laughs> 네. 안녕히 돌아가십시오. 네, 오빠 어디 갔다 오셨?